또 사올게요.
어, 아니, 없으시면 제가 뿌릴게요.
아, 오케이.
생각하지. 부모님 오세요.
네.
뭐야, 죽기까지 이십칠 퍼센트밖에 못 갔네? 생각보다 못 가긴 했네요.
네. 백업이 더,
어, 예, 일단 들어갈게요.
네. 도핑 하셨죠? X. 뭐, 그, 뭐야. 뜨공석이신가? 여기 캐디님 계시나?
저 파랑.
캐디님 여기 계시나?
네?
파랑이에요? 파랑이에요?
저 파랑이요.
그러면, 그 패디님 먼저 넘어오실래요? 넘어오신다. 여기서 bind를 걸고, 넘어오셨나? 모르겠네.
네, 왔어요. 어, 이거 프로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거 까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서 bind 걸어주세요.
걸었어요.
네.
너무 쉽고. 아, 근데 이게 살짝 애매하긴 하네, 진짜. 한 명 넣을 사람 없는 게 좀 아쉽다.
어, 도망, 도망가요, 도망가요, 보라.
아, 보라. 보라방, 보라방.
아, 빠끄님이 최곤데, 레벨이.
네, leveling도 leveling이고, 애초에 그, 네, 친구분이랑 하신다 하셔서.
같이 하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 프렌즈 너무 열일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 안, 안 때리고 있어요.
아, 프렌즈 아니에요. 뭐, 뭐가 되게 많이 떨어져서.
대님이 범인, 대님 범인이네. 아, 대님! 그래요? 파란 건 까지. 파란 건 no bind로 끝내고, 보라방 가서 bind 걸죠. 보라방 오셨나요? 걸을게요, bind.
가운데 장판 깔았어요.
혼낼 수 있을까? 오, 피 갑자기 확 달았는데 덮어놓고 있어서나?
네.
파랑? 뭐야, 어우, 쉣.
생각해보니까 쉘이 있었는데 자꾸 이동하고 있었네.
아, 그러네요. 마우스로,
아, 근데 이거 오라랑 이프리트 자꾸 끄는 거 좀 불편하긴 하다.
어, 뭐야, 죽을 뻔.
오, <laughs> 위험해.
가운데 장판 깔게요.
네. 네.
이거 파란방 bind로, 오, shit. Bind 걸어주실 분? 되겠다.
바인드, 바인드 걸까요?
어, 네, 걸죠.
어, 뭐야. 피했어요.
아, 그것도 뒷발이 아니구나. 아, 아니.
네. 아, 이렇게 터트리는 건데.
누가 노, 노바 걸었네요. 오케이. 와, 가일링 뭐야? 아, 아니구나. 본, 본서, 본서 거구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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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저거,
너무, 너무 보고 싶은 것만 보신 거 아니에요?
보라방.
저거 낚인 거예요. 네.
이십일 년 구월 버닝에서 먹었나 보네. 어, 나 죽어요, 나 죽어.
이거 못 꺼요, 그거? 마우스로 못 끄나?
사실 온오프 아니에요?
<laughs>
야, 이게 확실히 도프가 비중이 엄청 높다.
도포노버 쓸 때마다, 도포노버 쓸 때마다 피가 있는 게 확 보이는데요?
피오이가 생각보다 쓰레기. 네, 약간 그냥 마미컨 쓰는 기분이긴 한데 스킬 구조도 비슷해가지고.
Bind 걸까요?
네.
걸었어요, bind.
가운데 장판이요.
와, 이 노블 안 쓴 딜이라는 게 신기하다. 게이지 개 빨리 차네, 정말. 와요. 핸드, 아, 이거 끝나면 거, 이어주세요. 바로 거- 해도 되죠.
네. 걸었어요.
네.
이게 인티 막탄 맞추기가 확실히 어렵네.
좀 더 연습을 하셔.
네, 이거는 그냥 좀 익숙해지는 게 중요하지. 시간을 볼라는 생각을 애초에 안 하고 있는 거라.
해도 가능할까요?
가운데 장판이요.
아, 여운이 어디 갔어?
아, 뭐야. 나 마이크 끄고 얘기하고 있었네, 혼자? 아니, 해도쿨 계속 남았, 몇 초 남았다고 얘기하는데.
<laughs>
어? 뭐, 왜 못 들으시지? 이러고 있었네, 나? 아, 나, 아유, 죽었다, 이거. 마이크 키느라. 하여튼, 아, 어지럽네. 해도 지금 한 오 초 남았어요. 오 초 뒤에 돌려드림. 어, 뭐야. 어, 계속 주고.
뭐야, 왔네?
네, 해도 드림.
이거 흰눈 피하는 거 연습해야지.
해도 다 들어갔나요? 안 들어가신 분 있나? 뭐 급하게 뿌리느라.
네, 저 안 들어가, 안 들어가긴 했는데.
아, 이따 극딜 때 다 돌려드릴게요. 야, 누가 돈 뿌리고 있네. 극딜 온?
저 이십 초 남긴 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프레이, 바로, 프레이는 바로
보면은 비슷할 것 같아요.
음.
올려주세요.
프레이 바로 올리라고요?
가운데 장판 깔게요.
네, 뭐, 프레이 지속 시간 있으니까. 독 받으면 그때, bind? Nice.
네.
나는가? Bind요?
누군지 모름. 일단 쉘 넣어줄게요.
쉘터도, 셀이나 쉘터도. 네.
흰눈.
아, 일리움 하니까 이게 적응이 되네, 피하는 게. 아, 스본 걸렸어. 나 혼자 데카 왜 이래? 이게 비쇼? 미카엘라 떴다. 독.
아, 나 독 필요 없는데.
형님들. 다 있어?
네.
지금 귤 자리 하나 남아?
아,
네, 자리는 괜찮은데 일단 지금 보수 중이라서.
아, 그럼 나 얘, 나 친구 한 명만 넣을게.
네.
일델입니다. 네.
아, 네, 이지는 진짜 데미지 하나도 안 아프네요.
그러게요. 근데 전 비숍 아직도 적응이 안 돼. 나 케어하면서 패턴은 회피가 안 되고 있어.
성환님, 제가 보기엔 당연히 성환님.
아, 적응의 문제다.
일단 저희 bind는 언제 걸죠? 한 번,
bind 저 on이에요.
아, 아, 근데 진짜 확실히 bind 언제 걸어야 될지 <laughs> 많이 꼬이긴 하네요, 진짜.
진짜 그냥 아예 무조건 백 초를 잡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백 초에 한, 한 번에 쓰거나
쉘 쓸게요 그냥.
아, 근데 이백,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백 초마다 쓰는 게 상황이 잘 안 나와서.
네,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어, 흰눈 피하기 쉬울 때 왜 이렇게 다들 못 피한다고 하는 거지?
<laughs>
비숍 독이요.
이제 다 돌았죠, 다들? 프레이랑 전부 다.
네.
네, 돌았어요.
이거 다음 독, 독 들어가면 그때 갈게요.
근데 게이지 차는 게 말도 안 된다.
음, 계속 쪼개해주네요.
아니 뭐 그냥 숨만 쉬어도 그냥 몇 초마다 돌아온대요.
bind 걸었고,
프레이랑 올리고 메이커 터트려주고 파이팅. 쉘 없어요. 아, 있구나. 그거 없는 분들한테 쉘 다 드
레버원 팀, 레버원 팀 좀 때려, 괜히 옆에 붙어있을래. 오케이.
굿. 소환 다 끄시고 오라 끄시고.
이조 막아, 사 분의 이.
오, 기여도 사천오백.
아, 맞네, 이거. 가정 지나가지고 <laughs> 오늘 치네.
오늘의 일
뭐 오늘 기보 안 가도 되겠네요.
에이.
<laughs> 그러네요.
어,
와, 여기 나만 레드가 아니네. 다행이다.
아니, 여기서 마도서 먹죠?
아비,
던파별 나이스.
이쪽 데카요?
이거는 뭐 없네.
그 마이크 끄고 있어서 그랬음. 음.
어, 뭐야.
일, 이, 다 먹죠? 네.
아, 뭐, 그 케어 했잖아요. 어? 님들 데카 살린 거면 난 만족하지.
물뻥을 안 주네요, 얘는. 육십 대는 노멀이라서 주는 거고.
일단 나가.